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벽 은혜 주시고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 은혜의 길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를 높이는 하루, 주를 찬양하는 하루, 하나님 하신 모든 일에 감사하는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주장하시고 함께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coughs> 아이고. 자, 오늘은 사무엘상 십일 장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 <clears throat> 사무엘상 십일 장. 어, 어제 사울을 이제 왕으로 세우는 일에 제비를 뽑는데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 준 대로 협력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것을 무시하고 멸시하며 비난하는 불량배들도 있었어요. 그죠? 이렇게 해서는 한 나라를 다스리는데 좀 뭔가 부족함이 있으니까 아직 공식적인 즉위식, 왕의 즉위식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주변에 암몬이란 나라가 길르앗 야베스 지역을 공격하게끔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이 전쟁을 통하여 사울이 지도력을 발휘함으로 모든 사람들이 추대를 받아서 공식적으로 왕으로 추대케 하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전쟁이라는 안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해서 사울을 공식적으로 왕으로 즉위하게 하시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전쟁조차도 사울을 왕으로 세운 일에 사용하시는 그런 부분을 눈여겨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십일 장 일 절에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의 진침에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러면 우리가 너희를 섬기리라. 그냥 우리와 싸우지 말고 우리가 너희들을 섬길 테니까 너희들을 왕처럼 섬기고 우리는 노예처럼 너희들이 조공물도 바치고 섬길 테니까 그냥 화친 조약을 맺자. 이렇게 좀 약한 모습으로 야베스 사람들이 그들에게 제의합니다. 그러니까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좀 교만한 모습으로 아니다. 나는 너희들을 완전히 공식적으로 점령해서 내가 다스리겠다. 내가 온 이스라엘 이같이 모욕해서 나머지 사람들도 너희뿐만 아니라 다 점령해버릴 거다. 그렇게 교만을 떠는 어떤 그 군대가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삼 절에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일주일만 시간을 주라. 우리가 온 이스라엘에 연락을 해가지고 그들이 우리를 도와주지 않으면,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면 우리가 너희들에게 하고 싶은 대로 너희들이 해라. 일주일 동안 말미를 주라. 시간을 달라. 그런데 하나님이 간섭하고 섭리하십니까? 뭐, 뭐 전쟁하러 와서 일주일이 뭐야? 내가 너희들 공격하러 왔으니 당장 점령할 거야 하고 그 암몬군이 쳐들어올 수 있잖아. 그죠? 근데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배후에서 역사하시니까 이 암몬군들이 알았어. 너 그럼 일주일 기다려줄 테니까 너희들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죠? 적들이 바로 쳐들어와서 암몬 족속, 그 길르앗 야베스들을 점령하면 점령할 수 있는 군사력이고 또 점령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사울왕을 왕으로 세우는 일에 이 전쟁을 사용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니까 그들 동안 일주일 동안 지체하게 하고 그동안 사울은 지도력을 발휘해가지고 전쟁에 나설 수 있는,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공식적으로 추대를 받아서 왕으로 정의할 수 있는 사울왕에게 기회를 주신 하나님, 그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그 모습을 어, 알았어, 일주일 동안 죽게 하고 그들은 기다려. 그때 그 사이 이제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까지 가서 이 말을 백성에 전했어요. 적들이 쳐들어왔는데 우리가 일주일 시간을 벌어놨는데 우리를 도와줘야 된다. 아니면 우리가 저들에게 당하여 우리가 다 멸해질 것 같다. 그 소식을 전합니다. 백성에게 전함에 모든 백성들이 소리를 높여 울더라. 적군들이, 강한 군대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자기들을 위협하니까 그 길르앗 야베스 족속만 당하는 것이 아니라 나머지 이스라엘도 공격한다는 말을 하니까 겁을 먹을 수밖에 없죠. 근데 오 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소를 몰고 오다가 지금 왕으로 제비 뽑기를 받아서 왕으로 뽑히긴 했지만 적극적 지지하는 사람도 있고 불량배들도 있고 비난하는 사람도 있어서 특히 베냐민 지파, 작은 지파 속에서 뽑히다 보니까 큰 지파, 에브라임 지파나 이런 데서 좀 지지를 안 해주는 분위기가 있으니까 공식적인 왕으로 즉위할 때까지 집으로 가서 예전에 하던 대로 농사 짓고 뭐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백성이 무슨 일로 울고 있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들 그대로 전합니다. 암몬군이 쳐들어왔고 일주일 내로 쳐들어온다고 하고 또 온 이스라엘도 이렇게 공격한다는 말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하니까 육 절입니다.
육 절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이 크게 감동하더라. 이 말이죠. 찰나에 하나님이 쳐들어와가지고 그때부터 성령님이 주장하셔서 사울을 끌고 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속에 하나님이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어디 하나님의 백성들을 적군들이 쳐들어와서 어, 우리를 멸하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을 우리는 섬기는 백성인데 적들이 이렇게 모욕적인 말을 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다는 거룩한 분노가 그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결이 소를 잡아서 각을 떴다는 것은 그 소 두 마리를 같이 끌고 다니게 하잖아요. 그것을 소를 잡아서 각을 떠서 전령들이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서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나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않으면, 최고 지도자도 이제 왕으로 뽑힌 나와 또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을 따르지 않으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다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빨리 내가 소집하는 이 전쟁에 동참하라는 메시지죠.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오니라. 하나님이 하시니까 각 지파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알겠다고, 우리가 전쟁에 동참하겠다고 사람들이 다 나왔는데 팔 절 보십시오. 사울이 베석에서 그들이 수를 세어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삼십만 명, 삼십만 명이 있고 따로 유다 지파가 삼만 명, 삼십삼만 명이나 되는 군사가 소집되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쳐들어와가지고 거룩한 분노가 임했고 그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서 소를 이렇게 나누어서 각 지역에 보내서 나와 사무엘을 따르라 강력하게 권면하니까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아, 우리가 이 전쟁에 동참하겠다고 참석한 사람이 삼십삼만 명이나 나서게 되었다는 것이죠. 누가 한 일이죠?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왜 이러셨죠? 사울을 왕으로 공식적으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 사울의 지도력을 나타내 보이게 하고 전쟁에 승리케 함으로 공식적으로 이스라엘 십이 지파 왕으로 세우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일어난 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다 외치는 이유가 이렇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으면 뭔가 돌파도 일어나고 지체된 것이 이루어지게 되고 안 뚫어진 것도 뚫어진다고 된다는 것을 또 한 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이제 돌아가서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해가 더울 때라는 것은 해지기 전에 너희들이 건짐을 받을 것이다. 우리가 가서 전쟁을 치르고 저 암몬 족속들을 물리쳐 줄 것이다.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삼십삼만 명의 사람들이 모였느니라 이 말이죠. 그죠? 그래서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매우 기뻐할 수밖에 없죠. 우리가 완전히 다 망하고 저들에게 끌려가거나 죽임을 당하는 줄 알았는데, 아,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를 위하여 삼십삼만 명이나 동원되어서 전쟁을 치루어 준다니까 굉장히 고마운 일이죠. 그죠? 그래서 그들이 기뻐했대요. 그래서 십 절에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래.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그 암몬군들에게 일주일 시간을 달라. 일주일 시간을 더해서 우리에게 아무런 이야기 없으면 우리가 너희들이 하자는 대로 할게, 이렇게 약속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간다는 것은 야베스 사람들에게 항복하고 나아가겠다고 일찍 속임의 전술을 피하는 거예요. 그래야 그들이 안심하고 경계심을 좀 늦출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주일 기다려도 아무 소식이 없어서 우리가 나가는 것처럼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암몬군 너희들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 이 말은 그들을 잠시 속여서라도 경계심을 늦추고 그들이 좀 아무것도 준비하고 있지 않을 때 이스라엘 군대 가서 그 암몬군을 치게 한 하나님의 전략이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십일 절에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 대로 나누고 삼십삼만 명을 삼 대로 나눴으니까 뭐 적당히 숫자로 나눴겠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쳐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적 없도록 완전히 전쟁에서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이 전쟁이 어떻게 일어난 전쟁이라고요? 사울왕이 공식적으로 아직 왕으로 정의하지 못하고 협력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떤 전쟁을, 적들이 쳐들어온 전쟁을 기회로 사울에게 지도력을 보여주어서 모든 사람들이 사울을 따를 수 있게끔 만드신 하나님의 전략이었던 것이죠. 그죠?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고 이 전쟁이 여호와의 영으로 인도받아서 거룩한 분노를 일어나게 하고 온 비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참하게끔 권면하고 같이 삼십삼만 명이 나가서 적들을 물리쳐서, 아, 사울이라는 청년이 대단한 사람이구나. 이 사람이 우리들의 왕으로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구나 하는 것을 이스라엘 십이 지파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면은 뭔가 사람이 여러분들을 막고 있거나 환경이 막고 있거나 뭔가 어떤 상황이 안 좋더라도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아서 성령으로 인도받게 되면 그 하나하나의 장애물을 뚫고 하나님 계획하신 그 영역으로 진입하는 돌파가 일어나게 한다는 것이 브렉스루의 하나님, 파라체의 하나님, 바로 돌파자의 영 성령님이 임했을 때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우리 지난주에 설교한 대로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성령 충만을 갈망함으로 성령 충만의 상태를 유지하면 성령님이 우리를 끌고 가심으로 이러한 돌파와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전쟁에 승리했으니까 십이 절에 사람들이 마음이 바꿔질 대로 바꿔지겠죠. 십이 절 보십시오. 백성이 사무엘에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조롱하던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불량배들은 이 사람이 어찌 우리를 구원하냐고 멸시하고 그렇게 조롱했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냐 한 자가 누구냐? 그들을 끌어내서 우리가 다 죽여버리겠다. 봐라, 지금 사울이 어떤 일을 했냐. 전쟁의 모든 사람들을 잘 하나 되게 해가지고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누가 감히 사울을 조롱하고 멸시하냐. 그 사람들 다 끌어내서 죽여버리자. 그러니까 그 다음 여러분 사울을 한번 보십시오. 십삼 절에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큰 구원을 베푸신 이 좋은 날에 어찌 그런 일을 한다는 것이냐. 사울이 생각할 때 사실상 자기는 시골에서 농사짓던 사람이에요. 조금 전에도 밭 갈던 모습을 보았잖아요. 그죠? 아무 자격 없는 자기를 하나님께서 왕 삼아 주시고 여호와의 영으로 쳐들어와서 자기를 인도해 가지고 그런 마음도 주시고 또 이렇게 전쟁에 승리케 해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임을 아는 사울이기에 자기도 자기를 비난하고 멸시하고 조롱했던 그 사람들 용서해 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데 그 은혜를 아는 나는 저들을 용서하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 말씀 한번 보십시오. 이십칠 장, 십 장 이십칠 절에 어떤 불량배가 이 사람이 어찌 우리를 구원하겠냐고 멸시하고 예물도 받지 않을 때 그 사울은 잠잠하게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고 그대로 놔두었어요. 그죠? 그게 이 사울의 어떤 넓은 마음, 관용하는 마음, 너그러운 마음. 사울이 왕으로 추대되는 그 점의 초기의 마음은 진짜 겸손한 사람이었고 성실한 사람이었고 누군가의 말도 잘 들을 줄 아는 귀를 가진 사람이었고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고 자기에게 잘못하는 사람이 있어도 그와 싸우지 않고 이렇게 잠잠하였더라. 오늘 십삼 절에도 보십시오. 죽이자고 사람들이 선동할 때 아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서 큰 구원을 베풀어 주셨는데 어찌 그런 일을 하겠는가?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니까 우리도 은혜 받은 자로서 그들을 용서하고 싶다. 여러분, 이 십삼 절의 말을 할 때 백성들이 더 좋아했겠죠. 그죠? 만일에 개인적 복수심에 의해서 그때 그렇게 말한 불량배들 다 잡아 내가 왕으로서 처단하겠다도 어쩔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근데 왕이 용서하는 마음을 보여줘. 용서하는 모습을 보여줘. 넓은 마음을 보여줘. 그리고 백성들이 와, 지도력을 발휘해서 우리를 전쟁에 승리케 한 이 사울 역시 왕답다. 그 작은 그 나쁜 사람들 불량배들을 작은 마음 좁은 마음으로 처리하지 않고 넓은 마음으로 용서하고 관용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이 역시 우리가 왕을 잘 세웠다. 그렇게 하지 않겠어요. 그죠? 그렇게 이 십삼 절에 사울에게 마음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 영이 임했을 때 사울에게 새 마음이 임했다 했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영이 임하니까 그가 변화됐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장하시니까 이렇게 너그럽고 관용하는 마음을 갖게 하고 그 일로 더 백성들은 박수치고, 아, 우리가 왕을 잘 세웠구나. 모두가 한 마음으로 공식적으로 왕을 추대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드시는 하나님. 이 모든 연출은, 이 모든 총감도 누가 하신 것이죠? 하나님이 하셨다. 여러분, 그들이 왕을 세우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었어요. 그죠? 그러나 제가 말씀드렸죠. 그들이 원하니까 왕을 허락하신 분도 하나님 은혜로 허락하셨고, 그들이 왕을 세우면서 하나님 뜻에 바르게 가지 못하고 있는 그들이었지만 또 전쟁이 일어나니까 이 사울을 통하여 전쟁에 승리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세요. 그죠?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우리 인간은 여전히 실수하고 잘못하지만 그래도 자비를 베푸시고 그래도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 은혜를 아는 자로 살기를 원하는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시죠. 할렐루야, 아멘. 우리도 뭔가 실수하고 잘못해도 하나님의 자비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실 때 왜 그렇게 하죠? 계속 실수하라는 것이 아니라, 계속 잘못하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하나님 은혜를 알았다면 이제는 은혜를 아는 사람으로 살아달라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죠. 그죠? 오늘 전쟁에도 승리케 하고 이렇게 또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넓은 마음도 주시고 이 모든 것이 배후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다시 한번 더 잘 묵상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사무엘이 백성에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길갈이 어떤 것이죠? 여호수아가 전쟁을 치를 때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할례를 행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의 표를 가지고 살자고 결단한 그 장소가 여호수아 시대 때 여호수아 오 장에 나오는 길갈이잖아요.
과거 출애굽 때 우리를 어떻게 승리케 하신지 유월절을 기념하면서 그 길갈에서 유월절을 기념한 곳이 바로 그 길갈이잖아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서 왕을 주셨으니 그때 그 마음으로 하나님 백성답게 할례로서 하나님의 표를 가지고 살자. 출애굽할 때 도우셨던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도우실 것을 믿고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고 제대로 살자는 의미에서 길갈로 일부러 가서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 왕으로 세우는 그런 즉위식을 하게 됩니다. 십오 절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공식적으로 추대하고 즉위식을 갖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화목제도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거기서 크게 기뻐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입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지도자 사울을 주신 것도 하나님 은혜입니다. 여호수아 시대 때 할례를 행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맞습니다. 그 표를 가지고 살기로 결단했듯이 우리도 이 시간 바로 길갈에서 새롭게 결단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승리케 했던 그 유월절의 승리, 우리들 삶에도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고 이 길갈에서 왕의 즉위식을 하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 속에서 여러분들 무엇을 느꼈습니까? 공식적으로 사울이 왕으로 추대되지 못하고 그 반대파들이 있으니까 하나 되기 위해서 암몬 족속이 쳐들어오는 그 전쟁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이 전쟁 때 사울로 여호와의 영이 강하게 역사하게 하셔서 그 지도력을 발휘하게 하고 공식적으로 모든 사람이 기뻐하며 왕이 될 수 있도록 섭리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이야말로 우리들의 왕이다 할 수 있게끔 사건도 만드시고 어떤 환경도 만들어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고 길갈에 가서 이제 우리 한번 새롭게 살아보자고 모든 백성들이 결단하게 하는 이 아름다운 작품을 만드신 분이 누구시죠? 바로 하나님이셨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을 복되게 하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을 이루기 위해서 이 주변 모든 사람과 환경과 일들을 하나님은 도구 삼으셔서 여러분들을 세우고 여러분들을 일으키는 그 돌파의 지경까지 갈 수 있도록 오늘도 일하시는 하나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직 어떻게 해야 되죠? 사울도 하나님이 영으로 인도받아서 이 모든 일을 하듯이 우리도 성령 충만함으로 달려가면 이렇게 하나님이 일하신 현장에서 영광 돌리게 될 줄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암몬군이 쳐들어오는 안 좋은 사건이 일어났지만 이 사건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사울을 공식적으로 왕을 추대케 하는 그런 아름다운 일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 삶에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직 성령으로 인도받게 하시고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달려가서 결과로 영광 돌리는 돌파자의 삶, 우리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성령 충만의 복으로 축복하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 지금도 우리들의 모든 삶을 주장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 삶의 현장에서 더듬어 만지며 살게 하옵소서. 오직 성령으로 인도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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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님.